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. 자, 오늘 점심은 콩마리아금 또 특집 특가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콩마리아금을 제가 키워보니까요, 요렇게 완전히 복륜으로 예쁘게 금이 발현이 되는 요런 아이가 있고, 또 보시면 자, 요렇게 잎장에 녹이랑 요렇게 금이 자, 요렇게 섞여서 발현이 되는 콩마리아금 해서 요렇게 두 종류가 있더라고요. 자, 그거 아셔서 자, 키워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판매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요 아이는 83번이고요. 83번인데 이렇게 보시면요, 복륜으로 금이 너무 잘 들어오고 있어요. 콩마리아금이 또 금이 잘 들어오면 정말 금 발현이 예쁘더라고요. 독특하게 또 예쁜 요 콩마리아금, 한때는 인기 정말 많았던 요 콩입니다. 콩. 자, 사이즈 요렇게 보시면 요 아이는 4cm의 복륜으로 요렇게 예쁘게 금이 들어온 요 콩마리아금 쌩얼. 자, 오늘 특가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콩마리아금 특가 요 아이들 4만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84번입니다. 83번이랑 84번은 보시면 조금 다르죠? 제가 그렇게 설명해 드렸습니다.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요. 자, 그래서 보시기에 예쁘고 자, 마음에 드시는 아이로 찜하셔서 키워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84번이고요. 요 아이는 5cm입니다. 5cm의 요 콩마리아금 쌩얼, 요 아이도 특가 4만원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85번이고요. 85번 콩마리아금이고 요 아이는 자, 생장점이 이렇게 철화로 진행이 되고 있네요. 그래서 요 아이는요 5cm입니다. 5cm에 85번 콩마리아금, 요 아이도 특가 4만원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86번 콩마리아금이고요. 요 아이 이렇게 복륜으로 예쁘게 금 들어온 아이 콩마리아금입니다. 요 아이는 6cm입니다. 6cm의 콩마리아금. 자, 오늘 특가 4만원으로 오늘 올려드립니다. 87번이고요. 87번은 철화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콩마리아금 철화 87번이고요. 사이즈는 보시면 5cm입니다. 5cm의 콩마리아금 철화고요. 요 아이를 요렇게 키우면 콩마리아금 철화도 엄청 예쁘죠. 요렇게 커집니다. 커지면 요걸 대품으로 키우셔도 되고요. 또 요렇게 포를 뜨면은 또 이렇게 뽀글이들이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뽀글이들이 달립니다. 와, 콩마리아금 뽀글이 보세요.
엄청 달렸죠? 여기도 요렇게, 자, 요렇게 번식을 하시면 됩니다. 수를 셀 수 없을 만큼 요렇게 뽀글뽀글 달려있는 콩마리아금 뽀글이들입니다. 자, 88번이고요. 88번도 요렇게 콩마리아금 철화입니다. 요 아이 3.5cm고요. 자, 요렇게 가로 사이즈는 5.5cm네요. 88번 콩마리아금 철화, 요 아이도 40,000원입니다. 89번이고요. 89번 콩마리아금 철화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4cm의 콩마리아금 철화 예쁘게 또 이렇게 금 발현이 되고 있는 아이입니다. 89번 콩마리아금 철화, 자, 요 아이도 40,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콩마리아금 특집 올려드렸습니다. 철화는 또 오늘 착한 가격에 찜하셔서 이렇게 크게 키워보시고, 또 이렇게 예쁜 뽀글이도 이렇게 뽀글뽀글 번식해 보시고, 그리고 쌩얼은 이렇게 대품으로 예쁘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다육이를 자랑하는 꼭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